신년을 앞두고 삼십일 일부터 기업 총수들이 편법으로 경영권 방어에 활용했던 일명 자사주 마법이 사라질 전망입니다. 금융감독원이 의결한 자본시장법 개정안이 시행되기 때문인데요. 이번 개정안은 그동안 기업들이 자사주를 활용해 총수일가의 경영권을 방어하는 등 관례적으로 해온 편법 행위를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금융위는 인적분할 시 자기주식에 대한 신주 배정 제한 조항을 넣었습니다. 인적분할은 기존의 주주들이 분할 후에도 모회사와 신설, 회사의 주식을 비율대로 받는 방식입니다. 대주주들은 자사주를 활용해 인적분할 시 경영권 방어나 지배력을 강화해왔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금융위는 인적분할 시 자사주에 신주를 배정하지 못하도록 개선했죠. 두 번째는 자기주식 보유, 처분 과정의 공시 강화입니다. 이제부터 기업들은 자사주를 보유한 이유를 명확히 알려야 합니다. 자사주를 보유한 이유와 어떻게 처분할 것인지도 이사회의 승인을 받아야 하죠. 대상은 오 퍼센트 이상 자사주를 갖고 있는 상장법인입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오 퍼센트 이상 자사주 보유 기업은 사백여 개가 넘습니다. 끝으로 신탁업체를 통한 자사주 취득, 처분 공시 의무 강화 조항도 포함됐습니다. 기존에는 회사가 자사주를 직접 매입할 시에만 공시 의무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신탁업체에 맡길 시에도 공시해야 합니다. 대주주가 자사주를 몰래 늘리거나 시장의 흐름을 왜곡하는 사례가 잦았기 때문이죠. 새롭게 시행될 이번 개정안은 자사주 활용의 투명성을 높이고 투자자 보호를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아직은 상장법인에만 적용돼 앞으로 더 많은 기업에 적용될 전망입니다.